당신들을 진정으로 교사라고 할 수 있을까? 전교조, 당신들이야말로 껍데기의 교사직을 내려놓고 당장 이 대한민국 교육 현장을 떠나라. 전교조 공식 홈페이지에 세월호로 희생된 단원고 학생들을 민주화 운동을 하다 사망한 김주열 군과 박종철 열사에 비유하는 추모 동영상이 올라왔다. 심지어 이 동영상에는 너희들이 강남에 사는 부모를 뒀어도 이렇게 구조가 더뎠을까? 너희들이 제주를 향해 떠나던 날 이 나라 국가정보원장과 대통령은 간첩 조작 사건에 대해 국민에게 사과했다. 그래서였나? 세월호의 파이를 이리 키우고 싶었던 걸까? 하는 식의 지극히 선동적인 표현이 들어있다. 전교조 강원지부장 출신인 권모 씨가 쓴 껍데기의 나라를 떠나는 너희들에게 라는 제목의 추모시가 이 의도가 뻔히 보이는 추모 동영상의 주인공이다. 세월호 참사로 희생된 단원고 학생들에게 추모를 빙자해 더러운 정치색으로 분치를 하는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소속 교사들을 과연 교사라고 할 수 있는가? 그들의 작태에 우리 대학생들은 견딜 수가 없다. 전교조는 창립 당시에는 촌지 안받기 운동, 기성세대 교사의 권위주의 타파 등 그들이 조직 내부적으로는 어떠한 사상을 가지고 있던지 간에 교육계에 긍정적인 바람을 들고 온 것은 일부 사실이다. 그러나 현재의 모습은 어떠한가? 그들은 오늘날 대한민국 사회에 일명 갑으로 군림하고 있는 486 세대처럼 우리나라 교육계의 절대 권력이 되어 있다. 이들은 조직적으로 움직이며 선동 공작을 벌이면서 대한민국 사회를 좀 먹어가고 있다. 그들은 2008년 광우병 사태 당시 그 어마어마한 선동력으로 절대 권력의 위용과 함께 추태를 낱낱이 드러냈다. 그들은 이번에도 역시나 아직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을 본인들에게 이양한 청소년들의 뇌를 반국가의식, 반시장의식으로 물들어가고 있다. 이들은 명백히 반대한민국 세력이다. 전교조의 만행은 작년 11월부터 올 2월까지 논란의 정점이었던 한국사 교과서 사태에도 그 위용을 드러냈다. 기존의 좌편향 근현대사 교과서는 청소년들에게 대한민국을 한없이 부끄러운 나라로 가르친다. 이런 교과서를 보고 자란 청소년들이 전쟁이 났을 때 조국을 위해 싸울 수 있을까? 기업이 나쁘다고 자라온 아이들이 경제성장을 이끌어갈 차세대 리더가 될 수 있을까? 이러한 위기의식에서 탄생한 모 한국사 교과서를 전교조들은 친일 교과서로 매도해 결국 채택률 0%라는 민주주의에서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나게 했다. 이들은 이를 두고 민주주의의 승리라며 자축했다.
지난 대선을 기점으로 늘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어느 보수 사이트에서 민주화의 의미를 비추천의 의미로 쓰고 있는 것이 일면 이해가 갈 만도 하다. 전교조들은 대한민국 대 반대한민국의 프레임을 조직적인 선동으로 있지도 않은 반일 대 친일 프레임으로 바꿔놓은 것이다. 우리 한국대학생포럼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체제, 즉 대한민국 헌법 가치를 준수하는 단체이며 그 가치를 전파하는 것을 단체의 목적으로 두고 있다. 우리 포럼 소속 대학생들은 더 이상 전교조와 같이 본인들의 권위를 이용해 학생들을 반대한민국적 의식으로 물들이는 것을 결코 좌시할 수 없다. 전교조는 이미 존재의 의미를 잃었다. 그들이야말로 껍데기의 교사직을 내려놓고 당장 이 대한민국 교육 현장을 떠나라. 2014년 5월 9일 대한민국의 희망 한국대학생포럼.